충주에 없던 놀라운 생활이 시작됩니다. 서충주 신도시 랜드마크 오피스텔 시그니처 시티. 머무는 공간마다 충주에서 만날 수 없었던 독보적인 프라이드가 시작됩니다. 쏟아지는 햇살조차 감미로운 아침. 은은한 커피 향기가 나의 출근길을 더 가볍게 합니다. 오늘은 왠지 좋은 일이 생길 것 같은 예감. 공들였던 비즈니스 계약이 성사되는 날, 해외 바이어가 찾아와도 모실 수 있는 고품격 게스트룸이 있어 나의 시그니처 시티 자부심은 더 커집니다. 나의 꿈, 나의 성공이 시작되는 앞선 비즈니스 life가 완성됩니다.
이 도시에서 내게 딱 맞는 운동을 할 수 있는 시그니처 시티에 산다는 건 나에게는 생활의 활력을 더하는 건강한 자부심이 됩니다. 누리고 싶던 새로운 트렌드, 쇼핑을 즐길 수 있는 오피스텔, 진정한 원스톱 life가 실현됩니다. 중심 상업지구에서 시작되는 유럽풍 거리와 바로 연결되는 이곳. 전혀 새로운 라이프스타일과 고품격 문화를 만날 수 있습니다. European 감성의 복합 문화가 시작되는 앞선 트렌드 life가 완성됩니다.
누군가
누군가 당신의 life를 동경하기 시작합니다. 서충주 신도시 중심상업지구 시그니처 시티 3월 오픈 예정.